다섯 번째, 편리한 교통, 행복한 주거, 활기찬 도시 분야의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지역의 경쟁력, 소득 등과 매우 밀접한 요소인 이미지와 브랜드는 지역의 정주 여건이 뒷받침합니다. 도정은 제주의 정주 여건 개선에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편리하고 쾌적한 교통 환경을 위해 30년 만에 개편한 대중교통 체계는 연착륙 중입니다. 어르신 등 교통약자 버스요금 감면, 도내 전 구간 대중교통요금 단일화로 도민의 교통비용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7월부터 국내 최초로 차고지 증명제를 도 전역으로 확대하여 시행 중입니다. 지난 석 달간 자동차 증가 추이를 보면 월 평균 226대로 전년 동기 1275대에 비해 82% 감소하였습니다. 제도 도입의 효과가 뚜렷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주거복지를 위해서도 행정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대학생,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무주택 어르신 등 주거 취약계층을 위해 2022년까지 공공임대주택 1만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올해 10월까지 5,100호를 추진하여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거급여 수급 대상자, 전세대출 이자 지원 등 선정 기준을 대폭 완화하여 더 많은 무주택 도민들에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버스 준공영제 시행에 많은 재정 지원이 수반되는 만큼 투명하게 운영된다라는 신뢰를 얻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2일 버스 운송사업조합과 협약을 체결하였고 준공영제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외부 회계감사, 운송사업자 제재, 비상근 임원 인건비 미지급 등을 통해 준공영제의 효율성과 투명성을 더욱 높여 나가겠습니다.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268억 원을 투자하여 원도심을 활성화하고 지역 주민의 소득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공원이 개발로 사라지는 것을 바라는 도민은 한 분도 안 계실 것입니다. 장기 미집행 도로계획 시설 해소를 위해 지방채 2,440억 원을 발행합니다. 우선 사업 대상인 도로와 공원의 직접 재정 투입으로 쾌적한 정주 여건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우리 제주의 예산 대비 순채무 비율은 2018년 현재 5.7%로 타 광역지자체 평균 13.5%의 절반을 밑도는 수준입니다.